안녕하세요. 원익홀딩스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주주분들, 원익홀딩스가 작년 십이월 말에 고점을 찍고 나서 지금 계속 조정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이거를 매도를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 오히려 추가적으로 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오면 한번 잡아보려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 속에서 이 매매에 대한 전략들을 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주주분들, 먼저 중요한 거는 원익홀딩스가 정말로 추가적으로 계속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핵심은 뭐냐면 바로 이 월봉상에 좀 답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주식은 주주분들 결국은 가격이 오른다라는 거는 누군가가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함이다 라는 거거든요. 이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려면은 바닥에서 매집의 흔적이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미 바닥에서 매집이 되어 있더라는 거죠. 저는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한 과정이 지금 뒤에 엄청난 상승의 흐름으로 만들어지고 있는데, 다행히도 들어왔었던 거래량만큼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은 만들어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은 주봉상 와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주식이라는 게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려면요, 원래 거래량이 계속 들어와 줘야 돼요. 그런데 이 원익홀딩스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었냐면은 잘 보십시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가격이 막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터진 거 보이시죠? 이유가 뭐냐면 바로 요 중요한 매물대 라인을 돌파할 때이기 때문이거든요. 이건 제가 좀 이따가 한 번 더 짚어드릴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신고가 영역으로, 즉 매물이 없는 구간을 지나가다 보니까 이 원익홀딩스가 그냥 위로 쭉쭉 올라갔었던 거고, 오히려 거래량도 들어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더 상승을 시원하게 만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최근에도 이렇게 의도적으로 조정의 흐름이 나왔었잖아요. 이 조정을 주는 이유가 뭐냐면 강제로 매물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가니까 전부 다 수익 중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조정을 빡 줘버리면 어떻게 돼요? 매도를 못 하셨던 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계시겠죠. 그래서 이 물량들을 바탕으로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 흐름만 이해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오늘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결국은 지금 어때요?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이죠. 자, 그러면 제가 매물대 라인을 켜볼게요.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왔으니까 요 매물이라는 게 쌓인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원익홀딩스는요, 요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거래량이 빵하고 터질 거라고요. 그러면서 또 하나의 급등의 흐름이 완성을 하겠죠.
그러면 주주분들 이미 양봉이 나오면 비싸게 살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건 저는 원치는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주주분들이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도 상승이라고 한 번씩 꼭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거든요. 먼저 조건이 있습니다, 주주분들. 자, 주식은요, 항상 흐름, 하락이라는 흐름과 상승이라는 흐름이 있는데 하락일 때의 특징은 고점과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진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근데 올라갈 때는 어떠냐면 저점이 점점점 높아져 간다라는 특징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에요? 저점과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져 가는 상황이네요. 그러면 상승 추세 흐름인 게 맞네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육십 분 봉상에서 우리가 어디에서 거래량이 터진다고 했어요? 바로 요 두꺼운 매물대 라인에서. 제가 그래서 주주분들한테 최근에 사만 칠천구백오십 원일 때 거의 꼭지에서 촬영했었죠. 뭐라고 했어요? 매물대 라인에서 거래량이 감소할 때, 요 거래량이 감소할 때만 우리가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물량을 싸게 잡을 수 있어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매물대로 텅 비어있을 때 물량 잡는 거 아니다라고 제가 대놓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어떤 상황이에요? 우리 주주분들? 매물대가 텅 비어있는 구간을 이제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추세가 하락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추세가 하락일 때도 잡으면 안 됐고 매물대가 텅 비어있는 구간도 잡지 말라고 했죠. 근데 이제는 어떤 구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 다가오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추세가 하락이기 때문에 추세가 상승으로 돌리는 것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얘가 갑자기 막 이런 식의 장대양봉이 나오면 어떻게 하냐? 안 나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설사 장대양봉이 나오더라도 분명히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급감하는 구간이 만들어진다고요. 제가 좋아하는 구간이에요. 요럴 때 우리 주주분들이 물량을 잡으시면 진짜 싸게 잡아서 정말 빠르게 수익이 나온다라는 걸 직접 경험을 하실 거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도 저는 마찬가지예요. 추세가 먼저 살아있고 이제 중요한 매물대 구간까지 거의 다 왔고 거래량까지도 지금 완벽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원익홀딩스가 도대체 그럼 얼마까지 상승을 하냐, 목표가는 알고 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제가 실시간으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떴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 뜨니까 어떻게 돼요? 상승 파동 만들죠. 노란색 화살표 뜨니까 상승 파동 만드는 것처럼 여기 앞쪽에서 파란색 화살표 뜨니까 어때요? 바로바로 조정 나오는 거 보이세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뜨는 거를 활용을 해서 한 번 더 뜰 거거든요. 노란색 화살표가. 그러면 우리가 최대한 저점에서 물량 잡고 그 다음에 파란색 화살표 뜨면은 매도하고 떠나자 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요. 정확한 그 매수 매도 타이밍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은 우리 원익홀딩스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매수 매도 타이밍 떴다라는 거 알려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원익홀딩스의 목표가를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종목들을 가지고 매매를 했었는지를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원익홀딩스 최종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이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삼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팔월 이십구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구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구월 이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이만 오십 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십만 오백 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십만 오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구월 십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구월 십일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구만 육천팔백구십삼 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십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구월 십팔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십만 구천 원, 십만 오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시월 한 달에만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구만 오천칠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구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구월 삼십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구월 삼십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시월 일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시월 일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구만 사천구백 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원익홀딩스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최종 설명을 드릴게요. 자, 주주분들 정말 까먹지 마세요. 항상 주식은 가격이 이렇게 상승을 하는 거는 거래량이라는 게 계속 들어오기 때문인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을 꼭 파악을 하고 가셔야 돼요. 거래량이 들어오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들어온다라는 건 상승하는 걸 의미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그래서 매매를 할 때도 되게 좋아하는 장소가 이렇게 두꺼운 매물대 라인에서 거래량이 급감할 때를 정말 물량 잡는 걸 선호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진짜 물량을 싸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현재 원익홀딩스는 매집으로 들어왔었던 물량들은 여전히 빠져나가지 않고 이렇게 바닥 구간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결국 원익홀딩스의 뒤에 한 번 더의 상승 파동은 만들어진다. 저는 정말 감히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칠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도 지금 목표가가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가 수익을 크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올라갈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떨어질 때 매수를 하면서 이 뒤에 나오는 추세를 다 긁고 가셔야지만 수익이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점에 왔을 때는 계속해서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원익홀딩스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매수에 대한 타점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매매하신데 어려운 점 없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